나 말할 거야. 안녕. 안녕, 양이야? 어머, 세상에. 어찌 이렇게, 양이야? 아우, 여기, 여기서 사나 봐. 근데 아직 오픈이 안 됐구나. 안녕하세요, 양이씨? 아우, 세상에. 어, 여기 까만 고양이도 있어. 까만 거. 양이야. 여기 오늘 주인장은 안 나왔네. 아유, 애교, 애교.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
완전히 도망도 안 가고 도망도 안 가고 들어간다 안으로.
랄랄랄랄라 랄라. 어머, 너무 이뻐. 아우, 안녕. 여기 이쁘게 해놨네. 여기. 양이야, 안녕. 너네들 참 이쁘게 여기 따뜻한 데서. 아유, 넌 애교쟁이, 애교쟁이, 애교쟁이. 안녕. 야, 너네들은 진짜 행복하겠다. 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양지 쪽에 이렇게 해놔서. 음, 아, 너무 좋다. <laughs> 어, 이거, 이 공간도 너무 예쁘네요. 아, 나 좀 봐요. 나 오늘 이렇게 비 온다 그래서 우산까지 들고, 어, 그래서, 어, 갖고 왔어요, 선생님.
어, 거기가 거울이에요? 우산 가져오셨어?
그냥.
거기 들, 옆에 들고 있으세요?
네, 이렇게.
어,
여기 거울 있어서 너무 좋네요. 내 얼굴은 안 나오게 하고 딱 요까지만 찍게.
예.
아휴, 참말로.
우산도 너무 어디다가 잊어버리고 다녀가지고요.
오늘은 <clears throat> 정신 차렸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요 집도, 어, 김밥, 김밥이 사천 원이었는데 엄청 맛있게 잘 쏘는 집이에요.
음,
근데 너무 바빠서 그거를 없애고 그 소고기 비빔밥.
음, 음. 네.
소고기도 아주 살로만 엄청, 어, 요 집이.
이 앞에요? 어, 먹어봤어요, 거기.
어. 어, 그랬어요?
딸내랑 와봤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게 검색해서 움직인다고.
그러지.
네.
아, 그 옛날, 옛날, 옛날 그림.
음.
<laughs>
아, 집들이 바뀌고 있어.
음. 아,
용량이 그렇게 충분하시구나. 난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아, 아, 그래요?
너무 꽉 차서 나는.
오, 아이, 그동안에 많이 찍으셨잖아.
빨리 비워서, 비워서 또 찍고 그래야 돼.
그렇지.
이따 저녁에 또 찍어야 되겠다.
음.
오늘은 이게 끝이다.
그렇죠? 어디, 어디다가 놓으신 거야, 가방?
거기 팔달문.
팔달면 가자, 빨리 가요. 그럼. 나는 이 집도 참 좋아. 여기, 여기를 얻어가지고 나 여기서 작품 활동하면 너무 좋은 집이야, 이게.
네. 여기 저기네.
그죠? 넓고. 마당이 있어서 너무 좋죠.
어. 그러면 내가 그림 다 그리고 여기다, 그치? 안에 마당에 넓은 데다 하면 너무 좋지.
어, 네.
아유.
특히 중심지에
여기, 여기로, 어머, 여기로 이거.
많어.
어, 이건 뭐지? 명화, 명, 명자나무인가? 이게? 이게 이렇게 타고 올라간 거 봐. 저 창꼭대기까지 올라가네. 음. 선생님, 왜 안 와?
주인이 나왔어요.
어?
주인이 나왔어요.
집이 나갔다고? 비었다고? 근데 여기 비쌀 거예요, 아마.
사람이 산다고.
아, 산다고? 그, 그래, 살았어. 근데 짐이 이렇게 많아. 나 저 먼저 가서 촬영해야지.
장사했나 봐. 장사했나 봐요.
음. 난 아까 그 고향에 있는 데가 너무 좋아. 그 집이. 어머, 이 마을은 전부 이렇게, 야, 여기, 요렇게, 어머어머, 요렇게 다 해놨네. 야, 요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애완용을 길, 길고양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놨네.
다 들어도 봐야지. 아,
야, 복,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집들 뜻하고. 그거 싫어가지고 막 이렇게 해코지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네. 해코지는 아니어도 고양이고 개고 좋아하진 않아. 나는.
음.
거기 다 들어가지.
내가, 내가 맨 처음에 이 공간 여기로 이사를 올까 하다가 안 왔어. 어. 그, 그때 당시 괜찮으면 싼, 쌌는데 몸이 워낙에 아프니까.
어, 어. 쌀 때 왔어야지. 지금은 아니에요, 이제.
지금은 아니야.
어,
<laughs> 지금은 여기 들어오려면, 아이고.
네, 맞아요.
아, 저기, 저기, 저 팔달산을 올라가서, 야, 진짜 너무 멋져. 너무 멋져.
한 장만 찍어오죠.
어, 어, 세상에.
보면서.
진짜. 그냥 이게 벚꽃이 다 피어버려가지고,
땅으로 가요. 또 갈게요.
응.
일로 가야 돼요. 남문.
여길로? 그지?
아무튼 남문으로 가, 내려가는 거니까.
그래, 여기, 여기 흙길로 가자. 아우, 나는 흙이 발, 흙이 그렇게 밟고 싶은 거예요.
어.
응? 어, 산 속에서 살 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 아.
이건 저기 빈 공간으로 남아있는 건데. 여기 이 자리.
응, 응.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쁘게 팠어.
조심조심 가세요.
정수.
넘어지면 안 돼요.
노래를 잘하시네.
잘 갔다고 전해요. 아, 아, 참말로. 어, 이 넓은 공간에, 어, 순이들이 저 안에 들어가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아, 그래요. 여기 수원시에는 공중 화장실이 아주 최고로 잘 돼 있어요. 깨끗하게. 아, 오늘 날씨도 좋고 비가 온다 그래서 우산을 들고 어, 나왔지만 아직 비는 안 오고 있습니다. 아, 아직 비는 안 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추모비야? 부모의 효도하고, 어, 조춘화 선생님의 묘비가 여기 있어. 음. 얘는 백매인데 요즘 다른 데보다 조금 늦게 피네. 아, 귀여운 애들. 어, 여기 이제서 이제서 움트는 거 봐. 이제서 움텄어. 자, 이게 몇 분이지? 그냥 그만 끊어야 되겠다. 자, 여러분, 오늘 순이들은 이렇게 놀았습니다. 아.
여기서 문을 닫을게요. 감사합니다.